안녕하세요, 가리나입니다. 저는 지금 일본에 와 있는데요. 아직 영상을 일본에서 하나도 못 올렸습니다. 일단 지금, 지금은 아마 한국에, 한국에서 돌아갈 건, 돌아가서 올릴 거긴 하지만, 여기 일본에, 어느, 일본에 지나가다가 우와, 물고기 가게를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여기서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들어가 보시죠.
음, 여기가 맨 앞에는 수초를 팔고 있고요. 실수뱀입니다. 그리고 얘는 테트라 종류들이 있고요. 코리도라스가 있네요. 얘는 아마존에서 나는 코리도라스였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도 코리도라스가 있고요. 여기도 테트라와 블루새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항이 비어있네요. 밑에도 수초를 팔고 있고, 오, 여기는 이, 이게 뭐, 무슨 빨간색 물고기를 팔고 있는데 귀엽네요, 정말. 한, 한 마리 키우고 싶지만. 한국어,
어머, 너무 귀여운데요?
얘는 그, 예전에 상아쿠아에서도 아마도 올렸을 텐데, 찍었는지 모르겠지만, 복어입니다. 민, 담수 복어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오! 물고기가 민물고기인가봐요, 얘도. 얘도 비슷한 종류인 것 같고. 어, 그리고 얘는 귀여운 장식이랑 있는 몰리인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근데 중국, 귀여운 중국 장, 아, 일본 장식이 있네요. 그리고 여기도 물고기들이 있고요. 얘도 예전에 한번 봤던 것 같아요. 오! 개구리가 있어요. 이거는, 이거는 아마존에 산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발이, 발이 엄청 크고 물에, 물속에 사는 가, 개구리예요.
우와, 진짜 다리가 엄청 길어요.
새우와 같이 살고 있네요. 발, 발이 되게, 어, 얘 마타마타 개구리인가요?
네, 다리 좀 볼까요? 와우.
음, 뭔 개구리인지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마존에 사는 그, 아마도 그 아마존 물속에 살고 이 정도 크기로 자라는 개구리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오! 그리고 여기 엄청 거대한 catfish가 있는데요. Orange tail catfish네요. 아마도 맞는 것 같아요. 맞겠죠?
네. 여기 새싹도 자라고 있어요.
네. 근데, 그리고, 여기 밑, 오, 여기 밑에는 거대한, 거대한 청소물고기도 같이 살고 있었네요.
<laughs>
네.
어? 아,
선생님, 저기 앞에도 뭔가 있는데요.
잠깐만요.
신기해요.
여기는 도, 도 신경이 있어요. 어, 그리고 여기는 도롱뇽 영원이 있어요.
우와, 우와,
도롱뇽.
우와.
도롱뇽이 살고 있습니다.
너무 신기해요. 저기 뒤에도 뭐가 있는데요, 선생님? 어, 여기는 각종 새, 새우가 살고 있나 봐요. 새우가 되게 튼튼해 보여요.
어, 여기는 새우가 있는데 엄청 크고 튼튼한데, 어, 얘는 알, 알, 뭐지?
와우. 먹이를 먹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는 조그마한 애기 새우가 있고요. 옆에는, 오, 각종 물고기들이 모두 모여 살고 있네요. 뒤에 베타도 있고, 청소물고기도 있고, 많아요. 그리고 밑에는 베타가 있네요. 얘는 파란 색깔 베타, 빨간색 베타도 있고, 하얀 베타도 있네요.
오.
오, 그리고 여기는,
일, 어머, 귀여워요.
와!
일본에서, 일본 느낌이 나네요.
<laughs> 네. 그리고 반대쪽으로는,
와, 여기 냉장고에 붙어있는 이것도 너무 귀여워요.
와! 그리고 카메라를 돌려보시면 여기는 반짝거리는 베타가 있어요. 엄청 신기하게 생겼네요.
와.
제 눈에는 얘가 은색 베타가 있어요. 은색이랑 빨간. 이렇게 일본에 있는 물고기샵에 오늘 와봤는데요. 거리를 지나가다 발견한 물고기샵이지만 정말 최고였습니다. 뭔가 많아서 좋았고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